코리아나 얼마에 들어가셨어요? 오천삼백이십이 원? 어. 단기로는 살짝 이렇게 내려올 수는 있어요. 내려올 수는 있으니만, 있지만, 아, 중장기로 가시면은 딸 확률이, 아, 지금 실적이 좀 안 받쳐주네요. 회사가 실적이 못 따라와. 실적이 별로니까 실적을 보고 하자고요. 어, 손절가 사천팔백 원, 손절가 사천팔백 원 잡고요. 이 자리를 오천구백팔십 원을 뚫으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알았죠? 손절가 사천팔백 원 잡고 오천구백팔십 원을 뚫으면 다시 문의한다. 알았죠? 차트는 좋아요. 근데 실-, 재무구조가 조금 약, 빈약해서 그래. 차트는 좋은데 재무구조가 빈약하다. 어, 실적이 못 받쳐주고 있다. 그게 단점이다. 그거는 저는 지금은 이거 할 뻔 이거예요. 이거. 어, 이, 그거 할 바에는 이거 해. 안 올라간 거래. 이걸 매수해, 이거를. 많이 올라간 거는, 음, 추천 안 해요. 더 가더라도 추천 안 해, 나는. 알았죠? 이 대한가하고 쫓아가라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내가 여기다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? 내려오면, 내려오면 쳐다보려고, 어, 지금 집어넣은 거예요. 내려오면은, 어, 여러분들 이거 대한과학 상한가 났다고 내가 올린 거 아니에요. 어, 내려오면 쳐다보려고 관심주에 집어넣는 게요. 아셨죠? 유튜브 회원님들 따라하면 안 돼요. 어, 쫓아가는 거 하는 거 아니에요. 떨어지면 잡으려고, 어, 관심 종목에 집어넣는 거예요. 펌앱신도 마찬가지예요. 떨어지면 잡으러 가려고 관심 종목에 지금, 어, 상한가 나와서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. 피알하려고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. 내려오면 잡을게요.